현장에 가시면은 이렇게 드릴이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제 여기 이 볼트 머리에 마모를 굉장히 많이 내요. 그 마모를 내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어, 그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일반 기술자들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저희가 쓰는 건 지금 임팩트예요. 어, 임팩트고 어, 임팩트와 드릴의 차이는 뭐 유튜브 영상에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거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를 하는 게 이 머리에 마모를 내는 건데, 마모를 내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각도가 안 맞아서, 여기가 지금 제대로 구십 도로 박혀 있는 나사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구십 도로 총을 세워 주셔, 주시고 풀어 주셔야, 쪼아 주셔야 정확한 힘을 받아 가지고 마모가 안 납니다. 근데 여기서 각도가 안 맞게 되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각도가 지금 여기서 조금 내려 보겠습니다. 내리면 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 여기서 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잘 안 풀려. 근데 안 풀리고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각도가 안 맞으니까 힘을 못 받아가지고 얘가 마모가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스피드예요. 드릴하고 임팩트는 여기서, 어, 누르는 그 힘에 따라서 누르는 힘에 따라서 스피드가 결정이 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다 풀로 당겨버려요. 풀로 당겨버리면 처음에 이게 잡, 이게 감이 없는 상태에서 풀로 당겨버리면 막 이렇게 돼요. 힘 조절이 안 되니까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막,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뭐 이 각도가 맞았다 해도 이 힘이, 힘이 너무 세버리면 이게 튕겨져 나오거나 여기 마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천천히, 얘가 천천히 돌려도 다 돼요. 천천히 돌려도 다 돼요. 맨 처음 천천히 푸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체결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조금 강한 힘으로 이런 식으로 어, 쪼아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손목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 손목에 힘이 없다는 거는 드릴을 이렇게 했을 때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밀면서 드릴질을 해줘야 돼요. 그냥 갖다 대기만 하고 이제 했을 때는 좀 못 잡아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조금 풀어주시고 이쪽 방향으로 밀면서 쪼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힘이 조금 들어가겠죠. 붙박이장이나 그런 싱크나 그렇게 드릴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초보자분들, 이제 신입사원들 들어오게 되면은 드릴질 하는 연습을 많이 시키는데, 처음에 손목에 힘이 많이 없어가지고 힘을 많이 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이렇게 몇 번 들었어요. 그래서 음, 손목에 힘을 조금 많이 줘서, 손목에 힘을 준다, 힘, 손목에 힘을 주는 것도 맞는데 여기 이쪽 방향으로 어, 밀면서 좀 살살 천천히 천천히, 이게 조금 숙련이 되면 좀 속도를 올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현장에서 처음 갔을 때 좀 개념 있는 어, 어, 드릴 좀 써봤구나, 괜찮네, 드릴질 할 줄 아네 라고 팀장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처음에 가면 초보분들 오시면 거의 뭐 열에, 열에 여덟, 아홉 분들은 전부 다 여기에 마모를 <laughs> 내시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많이 안 써봤으니까 마모를 내는 거고요. 어, 많이 써보게 되면은 이제 마모가 왜 마모가 나는지, 어떻게 돌려야 잘 돌아가는지, 잘 넣는지, 어, 그거를 감을 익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